대법원 2023년 3월 9일 선고 2022도 16120 판결. 사건명 실화. 1. 형법상 부작위범의 성립 요건. 실화죄에 있어서 공동의 과실이 경합되어 화재가 발생한 경우 적어도 각 과실이 화재의 발생에 대하여 하나의 조건이 된 이상 그 공동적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은 각자 실화죄의 책임을 지는지 여부. 적극. 형법이 금지하고 있는 법익 침해의 결과 발생을 방지할 법적인 작위 의무를 지고 있는 자가 그 의무를 이행함으로써 결과 발생을 쉽게 방지할 수 있는데도 결과 발생을 용인하고 방관한 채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것이 범죄의 실행행위로 평가될 만한 것이라면 부작위범으로 처벌할 수 있다. 실화죄에 있어서 공동의 과실이 경합되어 화재가 발생한 경우 적어도 각 과실이 화재의 발생에 대하여 하나의 조건이 된 이상은 그 공동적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은 각자 실화죄의 책임을 면할 수 없다. 2. 피고인들이 분리수거장 방향으로 담배꽁초를 던져 버리고 현장을 떠난 후 화재가 발생하여 각각 실화죄로 기소된 사안에서 피고인들 각자의 실화죄 책임을 인정한 원심 판결을 수긍한 사례. 대법원 2023년 3월 13일 선고 2021도 3652 판결. 사건명 위계공무집행방해 등. 1. 체약국의 구체적인 요건을 충족한 난민에 대하여 형벌을 과하지 아니할 것을 직접적으로 요구하는 난민의 지위에 관한 협약 제31조 제1호가 위 협약에 가입하고 이를 비준한 우리나라 형사재판에서 형면제의 근거 조항이 되는지 여부. 적극. 이때 형면제 대상이 되는 불법으로 입국한 것의 의미 및 출입국 관리법에 따른 입국 허가, 사증 등을 받지 아니한 채 불법적으로 입국하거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입국 허가, 사증 등을 받아 입국함으로써 해당 절차 관련 출입국 관리법 위반죄를 구성하는 행위는 물론 이를 구성요건으로 하는 형법상 범죄 행위도 이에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대한민국 헌법 제6조 제1항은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 라고 규정하였다. 대한민국 헌법에서 국제평화주의와 국제법 존중주의는 국가질서 형성의 기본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원리로 인정되고 있으며 입법부와 행정부는 물론 사법부 등 모든 국가기구가 국제적 협력의 정신을 존중하여 국제법규의 취지를 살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 요청된다. 난민의 지위에 관한 협약, 이하 난민협약이라 한다. 난민협약의 경우 우리나라는 1992년 5월 28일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고 1992년 11월 11일 국회 동의를 얻어 1992년 12월 3일 유엔 사무총장에게 가입서를 기탁함으로써 1993년 3월 3일부터 우리나라에서 효력이 발생되었다. 이처럼 난민협약은 국회 동의를 얻어 체결된 조약이므로 대한민국 헌법 제6조 제1항에 따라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고 그 효력은 법률에 준하는 것으로 개별 규정의 구체적인 내용과 성질 등에 따라 직접적인 재판 규범이 될 수 있다. 난민의 불법 입국 또는 체류에 따른 형사처벌과 관련하여 난민협약 제31조 제1호는 체약국은 그 생명 또는 자유가 제1조의 의미에 있어서 위협되고 있는 영역으로부터 직접 온 난민으로서 허가 없이 그 영역에 입국하거나 또는 그 영역 내에 있는 자에 대하여 불법으로 입국하거나 또는 불법으로 있는 것을 이유로 형벌을 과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그 난민이 지체 없이 당국에 출두하고 또한 불법으로 입국하거나 또는 불법으로 있는 것에 대한 상당한 이유를 제시할 것을 조건으로 한다 라고 규정하였다. 앞서 본 바와 같이 난민협약이 기본적으로 법률과 동일한 국내 법적 효력을 갖는 점에다가 위 조항이 체약국의 구체적인 요건을 충족한 난민에 대하여 형벌을 과하지 아니할 것을 직접적으로 요구한 점을 더하여 보면 위 조항은 난민협약에 가입하고 이를 비준한 우리나라 형사재판에서 형면제의 근거 조항이 된다. 이때 형면제 대상이 되는 불법으로 입국하는 것이란 출입국 관련 법령에서 정한 절차를 위반한 입국 행위 및 이와 직접적, 불가분적으로 관련된 행위로서 국가의 출입국 관리 업무에 지장을 주는 행위를 의미하므로 출입국 관리법에 따른 입국 허가, 사증 등을 받지 아니한 채 불법적으로 입국하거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입국 허가, 사증 등을 받아 입국함으로써 해당 절차 관련 출입국 관리법 위반죄를 구성하는 행위는 물론 이를 구성요건으로 하는 형법상 범죄 행위도 이에 포함된다.
2. 외국인인 피고인이 사실은 대한민국에 입국 후 난민 신청을 할 계획이었음에도 사업 목적으로 초청된 것처럼 가장하여 사증을 발급받아 입국함으로써 위계로 대한민국 대사관 소속 사증 발급 공무원의 정당한 직무 집행을 방해함과 동시에 거짓으로 사증을 신청하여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피고인은 난민의 지위에 관한 협약 제31조 제1호의 요건을 갖추었다는 이유로 피고인에 대하여 9 출입국 관리법 제94조 제3호, 제7조의 2 제2호 및 형법 제137조에서 정한 형을 면제하는 판결을 선고한 원심의 조치가 정당하다고 한 사례.